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모터스 실장 전희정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너무 관리가 잘 된 차량을 한 대 갖고 나왔습니다.
BMW 칠 시리즈 오 세대 칠사공 엘아이 M 스포츠 에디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 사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이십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연료는 휘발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일억 사천육백만 원, 오늘 판매 금액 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BMW 칠사공 엘아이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시장님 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정말 길고 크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비엠더블유를 너무 좋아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또 칠 시리즈는 약간 남-, 남성적이고 좀 그런 면이 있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저는 이제 딱 봤는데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어요. 이 앞바퀴부터 뒷바퀴의 간격이.
아, 네.
그러니까 제가 화-, 확인해 보니까 정확히 휠베이스 길이가 삼천이백, 그러니까 삼 미터 이십이에요.
아,
웬만한 경차 한 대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라는 거.
정말 크네요.
그리고 또 이 차의 또 장점은 어, 전차주가 뭘 가셨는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단 오일 누유, 가스켓 일체를 다 교체하셨습니다. 오일도 다 교체했고요. 그러니까 하체에 오일 누유가 전혀 없어요.
네.
두 번째 미션 수리하셨고요. 미션 수리하시고 한 만 킬로 타셨고 에어 쇼바 교체하셨습니다. 또한 냉각수통 센서 교체하셨고요. 라이트 신형으로 바꿔놓으셨고요. 브레이크 라이닝 다 교체하셨습니다. 소모품을 한 오백만 원 정도 들이셔서 다 교체하신 차량이에요.
어, 그래서인지 엄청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된 느낌을 받았어요.
음, 맞아요. 그리고 타이어 네 개도 교체하시고 두 달밖에 안 됐어요. 어, 그러니까 한 오백만 원 정도 아끼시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네, 저희가 이게 얼마나 좋은지 장점 단점 한번 볼까요?
네.
네, 전면 부분입니다. 일단은 색깔은 이게 이제 완전 검정색은 아니고 주색이에요. 짙은 주색.
아예 검정색보다 이런 색을 더 선호해요.
네. 제가 잠깐 운전을 해봤는데 굉장히 조용하더라고요, 차가.
음.
네, 승차감도 굉장히 좋고, 예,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요. 관리가 네, 확실히 잘 돼서.
외관에도 흠집 전혀 없습니다. 진짜 뭐, 예, 유리의 돌팀이라든지 범퍼라든지 본네트의 돌팀 정말 없어요.
네, 정말 깨끗합니다. 음.
너무너무 깨끗해요.
코가 이게 네, 칠 시리즈일수록 이게 점점 점점 <laughs> 커지는 것 같아요.
Let's go. 맞아요. 예, 커져요.
네.
오래된 디자인인데도 절대 뭐 오래됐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네, 구형 느낌이 전혀 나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네. 보시면 타이어 새 거, 새 거잖아요, 시장님. 새 타이어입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휠 M 스포츠 백. 네, 너무 예쁘죠?
네.
네, 이런 것도 엣지 있게 너무 예쁘게 달려있고 휠에 흠집 전혀 없어요.
<laughs> 정말 깨끗해요.
네. 그 다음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좀 외관도 깨끗하지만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보시면 고스트도. 그러니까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문이 크기 때문에 이게 닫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그죠?
네, 정말 크네.
근데 네, 살짝만 닫아도 자동으로 닫히는 거. 정말 외관 너무 깨끗하네요.
음. 네, 진짜 깔끔해요.
썬팅도 흠집이 전혀 없고, 와.
음.
뒷모습입니다. 뒷모습도 굉장히 깨끗해요.
음. 네, 깨끗하고 이런 몰딩 같은 부분이 굉장히 고급져요.
네. 음. 어, 맞아요.
네.
오래됐는데도 이런 몰딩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전혀 오래된 느낌이 안 들고 굉장히 깨끗하고, 예.
네, 과하지 않고.
그리고 또 비엠더블유나 벤츠 같은 경우에는 모델 체인지가 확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구형인데도 그렇게 구형 같지 않아요.
음. 네, 잘 아시는 분들은 알지만 보통 분들은 이게 구형인지 신형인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맞아요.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와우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죠.
<laughs> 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비엠더블유의 또 단점은 트렁크가 좀 좁아요.
네. 어, 네.
네, 맞아요.
차가 이렇게 길고 해서 좀 클 줄 알았는데, 아, 또 그렇진 않네요.
맞습니다. 네, 생각보다 트렁크가 좀 좁다는 게 조금 아쉽고요.
음.
저희 나라 분들은 이제 골프백이 몇 개 들어갔느냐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신경 써서 보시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한 두 개 정도?
네. 몇 개입니까?
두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아, 음.
예. 트렁크의 재질도 굉장히 좋고요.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깔끔해요.
네.
이런데 흠집도 하나도 없고요.
네. 조석 부분입니다. 조석 부분도 진짜 흠집 하나 없어요.
음. 정말 깨끗해요.
와.
이게 지금 오백이십팔 미터, 어, 오백이십일 미터잖아요.
오백이십일 미터. 네네. 굉장히 긴 거예요.
진짜 길어요.
네.
네.
근데 생각보다 길어 보이지 않죠?
아, 네. 약간, 왜 그렇죠?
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약간 각도 주고 좀 납작하게 만들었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아, 네.
좀 세련되게 뭐 스포츠카처럼 만들어서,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어, 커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제가 엔진 문을 열었습니다. 이 차는 오래됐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개인이 타셨고요.
네.
이 차의 고질병은 이제 오일 누유가 있는데요. 오일 누유 다 잡았습니다. 가스켓 다 잡아놨어요. 하체에 오일 누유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 한번 고질병을 잡아놓으면 이제 쭉 탈 수가 있는 건가요?
오래 타실 수 있죠. 그리고 뿐만 아니고 미션도 한번 수리를 했어요.
음. 네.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조용하죠.
네, 정말 조용합니다.
네, 굉장히 조용합니다. 제가 이 차와의 같은 연식의 에쿠스를 한번 시세를 봤어요.
음, 네.
같은 옵션은 아니지만 이거보다 옵션이 떨어져요. 근데 그것도 한 천만 원에 거래되더라고요.
<gasps> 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 같은 경우에는 세차 가격이 칠천만 원인데 천만 원, 에쿠스가. 근데 이거는 거의 일억 오천 정도 되는데 천오백오십.
천만 원. 음, 네.
예, 그러니까 감가가 정말 많이 된 거죠.
음.
이 차의 장점은 감가가 많이 됐다는 거. 근데 또 그것도 단점이에요.
네. <laughs> 새 차 사시는 분은.
새 차를 사신 분들은 예, 너무 감가가 많이 되니까 손해가 크죠.
<laughs> 아, 네.
근데 중고차 사시는 분들은 장점이죠. 예.
네, 저는 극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감가, 아, 감가가 많이 되니까요.
네.
연비 한번 볼까요?
네, 이 차량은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고요. 이천구백칠십구 씨씨 후륜구동 자동 육 단 미션 차량입니다. 삼백이십육 마력에 사십오 점 구 토크, 제로백은 육 초, 복합연비는 팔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복합 연비는 팔 점 오 킬로미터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에쿠스랑 거의 비슷한 이제 연비를 먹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 차의 단점은 후륜구동, 예, 그 다음에 연비.
아,
예, 연비가 조금 좋지는 않잖아요.
네. 그렇죠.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니까.
네. 큰 차를 또 끈 만큼 연료를 많이 <laughs> 먹, 먹으니까요.
그런데 또 장점은 음. 안전합니다. 예, 플래그십 세단이다 보니까 좋은 옵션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예. 제가 실내 탔습니다. 일단은 외관도 굉장히 깨-, 깨끗한데 실내도 굉장히 깨끗해요, 실장님.
네, 맞습니다.
그죠? 향기도 굉장히 좋고, 일단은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비엠더블유의 단점은 너무 좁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운전석이 생각보다 너무 좁아. 이거는 이제 앞으로 툭 튀어나오고 이게 넓다 보니까 좀 좁다는 생각이 들어요, 운전석이. 제가 이제 영상을 좀 많이 찾아보니까 이 차의 단점이 또 이렇게 이제 내비게이션이 너무 작다, 차의 크기에 비해서 너무 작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고, 이게 이제 드라이브 모드거든요. 컴포트 모드라든지 스포트 모드인데 이 버튼이 조금, 예, 이 기어봉에 가려져서 쓰기가 불편하다, 이렇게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플래그십 세단이다 보니까 옵션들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일단은 뭐, 뭐 비엠더블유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전자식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통풍 시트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어, 특별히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뭐 메모리 시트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기본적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스포츠 모드라든지 컴포트 모드를 바꿀 수 있는 주행 모드, 그 다음에 여기 주차 센서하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이 되어 있어요. 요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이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공조 시스템과 예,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위에 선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를 넣지 않는 이유도 안전 때문에 넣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사고가 날 경우, 어, 외상에 이제 사고, 뭐 유리가 깨져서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파노라마 선루프를 안 넣고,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좀 튀어나온 것도, 유리가 좀 작은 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사고가 났을 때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익숙해지면 괜찮지만 실내는 조금 좁은 게 단점이 아닌가 저는 싶습니다. 그리고 이 칠 시리즈 의자는 착착감은 굉장히 좋아요. 확실히 굉장히 좋고 방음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실장님. 뒤에는 어떠세요?
뒷좌석은 앞에는 조금 좁다고 하셨는데 뒤에는 굉장히 지금 넓, 넓어요. 네. 무릎 공간도 뭐 여유롭고 그리고 되게 넓고, 이제 저도 단점 하나 얘기를 하자면 이제 중간 부분에서는 앉기가 힘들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밑에 부분이.
음,
여기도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부분, 이런 것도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음. 네, 어디는 보니까 뚫려 있는 것도 있었어요.
음. 네, <laughs> 맞아요.
예, 예, 예.
휑하게 뚫려있는 플래그십 세단이잖아요. 굉장히 고급지고 좀 안락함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비행기 그 일 등석을 제가 타보진 않았는데 혹시 타보셨나요, 대표님?
네. 한 번 타봤습니다.
그 일 등석이랑 이렇게 비슷하다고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앞에 뭐 모니터랑 뭐 이런 거 보면 어떻습니까?
음, 음. 일 등석만큼 뭐 편안하죠.
아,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 재떨이는 이게
독일차들은 재떨이가 다 있어요.
아, 메모리 시트 이런 것도 굉장히 편하게 양쪽으로 다 일 번, 이 번 있고요.
네.
뒷좌석에도 열선이랑 통풍이랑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뭐 헤드셋 꼽는 것도 있고.
음.
그리고 윈도우 쪽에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요. 하나는 자동으로 커튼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후면 뒤에도 커튼 여기서 조작할 수 있고, 저쪽 문도 이쪽에서 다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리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정말 깨끗하거든요. 승차감 어떠냐 볼게요. 물론 뭐 굉장히 좋겠지만, 아, 진짜 진짜 잘 나가네요. 오, 묵직한 감도 있고.
오, 진짜 묵직하네요.
저는 이 비엠더블유 엔진 소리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어떠세요? 비엠더블유 엔진 소리?
저는 디젤 차량인데
네.
그냥 그럭저럭 만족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아, 진짜 비엠더블유 그리고 이 핸들의 감, 그 다음에 서스펜션의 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네, 운전하기 굉장히 재밌어요.
뭐 뭐니 뭐니 해도 뭐 이 차의 큰 장점은 저는 이 플래그십 세단이다 보니까 완전 풀옵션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적은 금액으로, 그러니까 장거리를 많이 안 뛰신 분들한테는 사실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이거는 이제 단점이 기름값이 많이 먹는다는 건데, 많이 안 타신 분들, 이런 분들은 괜찮으시잖아요.
음. 음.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뭐 천천히 타시고, 예, 이러기에는 너무 좋지 않을까?
네. 어, 정말요. 이런 옵션들 때문에 편의사항이 굉장히 이렇게 많잖아요.
네. 네.
어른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떨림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굉장히 조용하고 승차감 좋고요.
음.
아무래도 에어 서스펜션이 있다 보니까 구름 위를 나는 것처럼 부드럽게 가는 것 같아요.
아, 네, 정말.
고급차들은 아무래도 이제 이런 방지턱이라든지 이런 거를 넘었을 때 어떤 그런, 그런 감이 굉장히 좀 충격이 덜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시트가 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나 봐요.
어.
이렇게 다리가, 제가 좀 키가 작기는 하지만, 네, 다리가 안 나, <laughs> 떠 있어요.
안 닿아요? 아, 좀 높구나.
<laughs>
지금까지 저와 함께 비엠더블유 칠사공 엘아이 오 세대 차량을 보셨는데요. 시장님, 이 차의 장점 하나만 얘기해 주십시오.
네. 아, 네. 딱 하나만 얘기하자면요.
네.
이 차량이 신차가가 일억이 넘는 차량이잖아요.
일억 오천 정도 되죠?
네. 그 차량을 천오백오십만 원에 살 수 있다는 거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아, 진짜 많이 저렴하신 거네요. 열 배 이상 빠진 거네요.
네.
네.
칠 시리즈를 천오백에.
음, 한번 타보실 수 있다는 거.
<laughs>
저는 이 차의 장점을 하나만 꼽은다면 정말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다 교체해 놓으셨어요. 타이어부터 해서 오일부터 해서 가스캔유까지.
맞습니다.
또한 이제 미션 같은 경우 한번 수리하게 되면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미션 가격도 다 교체를 해 놓으셨다는 거.
그렇죠.
네. 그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수리비 폭탄 맞을 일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음, 그냥 타시기만 하시면 된다는 거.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 금리로 맞춰드리고요. 더 저렴한 것도 저희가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